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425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땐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37편 5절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아멘. 계획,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많은 계획을 세운다고 해서 평안을 찾을 수 있는 건 아니란다. 미래에 일어날 일을 통제하려는 노력으로는 결코 평안해지지 않아. 흔히 불신은 이런 형태로 나타나지. 그럴듯한 계획을 세우면 곧 평안을 손에 잡을 수 있을 것처럼 보일 거야. 하지만 언제나 교묘하게 네 손에서 빠져나가고 말 거야. 모든 가능성에 대비했다고 생각한 바로 그 순간 뭔가 예상하지 못한 일이 터지면서 상황이 혼란스러워지지. 나는 미래의 일을 생각해내라고 너의 마음을 설계하지는 않았어. 그 일은 네 능력 밖이요. 나와 지속해서 소통하라고 내 마음을 만들었단다. 내 모든 필요와 소망, 두려움을 내게로 가져오렴. 모든 일을 나의 돌보는 손길에 맡기렴. 계획하면서 사는 그런 길을 떠나 나에게 맡기는 평안의 길로 오려무나. 오늘은 무슨 계획을 세우고 계십니까? 오늘도 우리는 많고 적음의 차이는 있으나 오늘 할 일이 있고 계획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계획대로 되는 날이 얼마나 되던가요? 잠시 잠깐은 계획대로 될 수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보면 우리 계획대로 잘 안 되는 일이 훨씬 많습니다. 우리의 계획이 물샐 틈 없이 잘 세웠다 싶지만 손에 물을 받아놓으면 손가락 사이로 꽉 닫힌 것 같지만 빠져나가 버리는 것처럼 우리의 계획은 인생의 손바닥을 빠져나갑니다. 우리의 손으로 할 수 있는 건 그래서 없습니다. 이 시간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여러분이 오늘 세우고 있는 계획, 그러면 누구에게 맡기셔야겠습니까? 주님께서 주님께 맡겨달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실 것이다. 이 시간 우리의 계획을 주님께 맡기며 묵상하며 나가기를 바랍니다.
계획을 잘 세운다고 평안해지지 않습니다. 늘 불안합니다. 2중 3중으로 안전책을 세워놨다 싶지만 빠져나가는 그 계획들을 보면서 우리는 혼란해지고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우리의 미래는 늘 불안한 것이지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미래를 계획하고 설계하면서 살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주님과 소통하고 주님께 맡기라고 우리의 마음을 만들어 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 마음의 모든 것, 필요한 것, 소망하는 것, 두려운 일까지도 다 주님께 내어놓고 맡기며 마음으로 소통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계획을 세울지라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계획 세우는 일보다 주님께 나아가는 일이 우리의 삶을 평안케 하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평안의 길로 지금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우리의 길을 맡겨드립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평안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